이래봬도 엄청나게 맛있는 묵은지지짐 만들어 볼게요. 대파 반대를 어슷 썰어요. 국물 멸치 두 줌을 물에 살짝 헹궈요. 씻은 묵은지 두 쪽에 멸치와 대파를 올려요. 다진 마늘 한 스푼, 들기름 세 스푼을 넣어요. 물 삼백 밀리리터를 넣어요. 묵은지가 타지 않게 살짝 들어줘요. 뚜껑 닫고 중불에서 끓여요. 묵은지가 타지 않게 종종 확인해요. 묵은지를 뒤집어요. 물이 부족해서 이백 밀리리터를 추가했어요. 푹 익었으면 뚜껑 닫고 십 분 정도 뜸을 들여요. 멸치가 너무 많은 것 같지만 분명히 모자랄 거예요. 아이들이 무지하게 잘 먹는 밥 반찬 완성!
하나도 안 떨고.
찢은 묵은지에 멸치 싸서 밥과 함께 먹으면 꿀, 꿀맛 보장됩니다.